아빠!
계속 찾았어요.
계속 찾았는데 어디 있었어? 아니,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thank you.
아유, 아버지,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미쳤어.
여기 와가지고는 맨정신에 나간 적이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음료를 안 마시면서 먹을 수는 없는 곳이에요, 여기는.
일로, 진우, 일로 붙어봐.
왜?
예, 붙어봐. 붙어봐.
왜? 왜 그래?
지금 여기는 너무 유명해지면 안 돼.
아,
사람들이 지금 따라오니까 여기 해동집은, 여러분, 해동집은 우리 저기 레모니 분들한테만 알려줘야지 지금 더 이상 소문이 많이 나면 안 돼.
조용히 들어가? 아, 그러기에는 틱톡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저기 우리 틱톡 팬분들까지. 자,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여러분들까지만 아세요. 더 이상 여기는 정말 맛집이에요. 유명해지면 안 됩니다.
안 돼.
우리들만의 드디어 비밀 장소. 나는 얘가 여기 찍는다 해가지고 내가 짜증냈어요.
아, 여러분들도 알아야지. 이런 맛집을 솔직히 우리만 먹고 살 수 있냐?
자, 여러분들까지입니다. 이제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고 따라오세요. Follow me!
Follow, follow, follow me.
자, 여러분 따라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충성 엄마.
네, 안녕하십니까.
아빠!
계속 찾았어요.
계속 찾았는데 어디 있었어?
잘 지내셨습니까?
아니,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thank you. 아유, 아버지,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이 집을, 이 맛집을 소개해 주셔가지고.
아니, 촬영하면서 준비 안 하고 이렇게 내추럴하게 인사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 진짜 리얼 촬영.
아니, 여기는 왜냐면 내가 다 너무 단골이라.
편한 곳이라. 편한 곳이라. 잘 지내셨습니까?
2층으로 올라갈게요.
2층 올라가.
2층으로 올라갈게요. 아, 여기 해동집 드디어 찍게 됐네.
야, 근데 촬영이 가능한 거야?
아니야, 아버지가 안 되는 데지.
여기 원래 촬영 안 되는데?
안 되는 데인데 아버지 최초야, 최초.
최초 아니야, 최초? 해동집에서 촬영한다만 얘기 듣고, 아, 해동집은 내가 무조건 가야 된다고.
응. 아, 그렇지. 아빠! 아버지!
야, 근데 넌 도대체 아빠가 몇 명이냐? 내가 지금 들은 아빠만 한 50분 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있잖아, 또 아빠. 아빠!
<laughs> 와, 도라지.
<laughs>
와, 반찬 봐.
김치가 이렇게 종류가 두 개예요, 두 개, 그지?
보쌈 나왔어요.
우와, 보쌈 벌써 나왔어. 어떻게 이거 하이볼이랑.
이게 쌈김치잖아요, 그죠?
그지?
네.
이게 쌈김치.
삼합김치.
여기 와가지고는 맨정신에 나간 적이 없고 음료를 안 마시면서 먹을 수는 없는 곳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와,
와, 여기 이쪽으로 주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laughs> 와, 미쳤다, 미쳤다, 진짜.
보쌈. 왜? 너무 많이?
맛있어 보인다.
아. 새우젓.
없어져. 농담이 아니고 없어져. 없어진다니까. 없어져. 그치?
자, 이거 김치 좀 주시면.
진짜 없어져.
자, 하이볼 나왔어요.
우와!
어? 이게 뭐예요? 우와.
와.
빌베리 하이볼이고 이건 저기 얼그레이드 하이볼. 빌베리.
빌베리.
베리 사이즈 봐. 와, 얼그레이, 얼그레이.
우와.
뭐 연기야 뭐야?
너무 맛있는데?
아, 진짜?
<laughs> 진짜로? 아니 진짜로?
조금 맛보자.
아 진짜로.
오!
<laughs> 맛있다니까?
맛있네?
아니 <laughs> 짠.
이게 뭐?
자, 이거 4잔 이상 먹는 거를 권유하지 않아요.
아.
오?
4잔 이상 드시면은
야, 먹어봐.
맛있다고 해서 못 일어난다.
이거도 먹어봐.
안진뱅이술이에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거 내가 먹을게 그러면.
다 먹어. 아니, 이거 빨리 먹자, 식기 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먹자.
고기 조금 하고 김치. 해동집! 진짜 만세를 부르는 맛이야, 만세를. 와.
얘는 그 쇼츠를 뽑아내는 기계예요. <laughs> 보쌈은 쌈이죠. 자, 갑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와, 갑니다.
와.
맨날 오는 집에서 먹으면서 참 맛있다, 참 맛있다 이렇게 느꼈지만, 아, 이 집 진짜 맛있는 집이었구나를 다시 한번 느낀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 해주시는 식당 분들한테는 진짜 우리가 감사히 먹어야 돼, 감사히.
어디서부터 스멜이네. 스멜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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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짜. 와, 진짜. 아, 근데 갖고 올라부터 냄새 나는데?
아, 봉길이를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코 막고. 아니, 우선은 저기 진우부터 먹.
아니, 봉길이.
아니. 아니, 근데 홍어를 음식은 소중한 건데.
자, 이 묵은지입니다. 자, 묵은지 짝짝 흐르죠?
야, 아빠가 이렇게까지 해주시는데 너가 안 먹으면 큰일 나겠다.
윤기가 쫙쫙 흐르죠?
야, 맛있겠다.
봉길이는 여기다가 마늘 하나 딱 올리고.
이거 아무나 안 해줘.
자, 가볼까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 냄새를 우선 막아야 돼. 먹여주셔야죠.
최초 도전! 홍어!
야, 야, 너무 세! 아니, 근데 왜 이걸 먹어? 아, 사장님 죄송해요. 아니, 너무 세, 너무 세.
안 쎄.
아니, 너무 세. 아, 너무 세. 와.
진우는 소금에 딱 찍어서 먹는 거야.
여기 나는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먹어야지 홍어의 진맛을 알아요.
너무 맛있어. 그런 다음에
야, 참 못 먹는 게 없어, 진우는 진짜. 와.
와.
야.
절대로 저 왔다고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
와.
<laughs>
<laughs> 이게 뭐냐?
해동집으로 오세요.
와.
저기 하나 갖다 보냈으면
아,
오, 뜨겁네. 국물이 안에 스며 있어.
뜨겁지, 뜨겁지.
국물이 안에 스며 있어가지고. 자, 다시.
다 딘다, 이 손은 다 딘다 너.
새우젓.
아, 예.
아. 맛있어요.
이거는 새우젓 하나.
선지 안에 그 국물 쫙 빼가지고.
나는 다대기 2개 넣으면 웃는 사람이야. 비벼요.
국물 박사는 뭐 진우지, 진우.
그래서 와, 끝내주죠. 깊은 맛.
뜨거울 텐데.
참 먹고 싶게 만들어.
와,
잘 먹어.
아, 너무 맛있다.
와, 니 이걸 먹었냐? 와, 이걸 어떻게 참고 먹었냐? 지금 너 이거 다대기 비율이 신의 한 수였어.
괜찮지?
딱 지금 좋아, 지금.
딱 좋지?
요거 그대로 나도 촬영 끝나고 감독님 드세요. 아니.
다음은 제육 가겠습니다. 제육. 바로 갈게요.
아, 제육.
사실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이거든요.
아, 여기 제육은 진짜 특허 내야 돼, 특허.
네, 이렇게 해서 요거예요. 요거. 요거.
아.
보이죠?
Nice 입, 나이스 입. 진우짱 나이스 입.
아.
나이스 입. 해동
찐!
와, 너무 맛있다.
와, 나왔다. 홍어 짠.
와, 이것도 냄새가 나 벌써.
와, 뭐야.
와, 홍어 냄새 나.
와, 이거는 없는 메뉴예요. 제가 지금 해달라 그랬는데. <laughs> 이거 유통기한 빨리겠다.
와, 여기까지도 나 홍어 냄새가. 와. 자, 하나 그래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그걸로 안 돼. 이거는 이걸로.
와, 야, 이거 왜 더 세? 와, 아니 왜 더 세? 왜 더 세?
제가 웬만하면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홍어 전문점보다 여기가 훨씬 홍어사랑, 우리 홍어사랑 모임 안녕 여러분. 우리 홍어사랑 모임들 안녕. 이 집이 그 집이야. 너희들에게 말해주고 싶은 그 집. 홍어 전문점 아니 이 집이야. 해동집. 홍어 전문 그 집 아니고 이 집. 홍어사랑 안녕. 아빠 엄마네 집에서 제가 너무 사랑하는 영등포의 가장 hot place, 저만의 보물창고 이 해동집에 와봤는데요. 봉길이랑 저랑 너무 단골이고 제 또 다른 고향 같은 곳이었는데 드디어 공개하게 됐습니다. 여기 너무 맛있고 사실 종류가 너무 많은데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아쉬워서 나중에 이 편이 나가고 다음에 다른 음식으로 저희가 한 번 더 촬영을 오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무튼 아빠 오늘 촬영했는데 어떠세요?
아이고, 맛있게 먹었다니 감사하고.
아이, 늘 맛있게 먹지.
고맙고. 자, 우리 자,
<laughs> 이게 뭐야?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꾹꾹꾹.
자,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설렘 호.
설렘
꾹꾹꾹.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끝.
자, 이제 드시면 돼요.
고 외쳐야 돼. 고.
고!
원래 덤덤하게 가야 돼. 원래 덤덤하게.